말발도리입니다. 저기 위에 있던 독일 붓꽃을 여기 가운데 포인트로 하나 심었는데 아, 제가 생각하던 색깔이 아니네요. 아까 깜순이가 지나가는 거 보셨죠? 이거는 창포 같아요. 창포. 이거보다 세 배가 더 많았는데 이 오른쪽에 옆에 다 캐서 분주를 해서 아래쪽에 따로따로 심었습니다. 올 가을에 다시 캐서 분주를 할 생각입니다. 이거는 무늬 병꽃나무인데 어, 가지가 V자로 이렇게 벌어져 있는 걸 제가 이렇게 모아놨어요. 꽃이 되게 화려하죠? 요거는 어, 삽목했던 건데 이렇게 컸어요. 이거는 하설란입니다. 이것도 분주가 돼요. 캐서 어, 뿌리, 뿌리를 좀 나눠서 하면 되고, 요거는 작약입니다. 딱 한 송이 폈죠. 코랄 참인가? 너무 예뻐서 어, 몇 년 전에 샀었는데 꽃이 안 피더라고요. 그래서 또 구입해서 이번에는 꽃을 봅니다. 장미 매발톱입니다.